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6월 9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또 아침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한 자나 우상숭배한 자나 간음한 자나 탐색한 자나 남색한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린 자나 술 취한 자나 모욕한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 있었던 분쟁과 갈등 또 싸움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다툼이 자기들끼리 해결이 안 되어서 결국은 세상의 법정에까지 올라갔다는 그런 정말 황당한 이야기가 오늘 고린도전서 6장 말씀에 있어요. 저도 법학을 전공했지만 이런 법리 문제나 어떤 법정 사건 이야기를 듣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어려운 이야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전에 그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검사 시절 때에 제가 사역하던 교회에 와서 한번 말씀을 전해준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전도사 같은 이제 위치로 교회 이미 사역을 하고 계셨는데요. 그때 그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하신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있었냐면은, 세상의 사건들은 이렇게 보통 그 재판 절차를 밟을 때 끝까지 판결을 가기 전에 중재나 합의 같은 어떤 중간에 원만히 해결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이 법적인 재판 전에 중재나 조정 같은 절차를 통해 원만히 해결하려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중재 절차를 통해 해결하는 걸 기본적으로 원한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그런 소송 비용 문제도 있고 또 이해관계가 얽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서로가 손해를 덜 보고 서로 간에 약간의 이익이 있다면은 윈윈 할 수 있도록 중재나 합의를 밟으려고 한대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또 그리스도인들끼리 다툼이나 소송이 걸리게 되면은 그런 중재나 합의나 조정을 잘 하려고 하지 않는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교회 안에 분쟁이나 다툼이 생겼을 경우에는 상대편에 대해서 합의를 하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사탄과의 타협이라고 생각해요. 즉 나는 하나님 편이고 상대방은 마귀 편이기 때문에 그쪽과 조정과 합의를 한다는 건 뭘 하는 거예요? 마귀와 타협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절대로 합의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간대요. 끝까지. 둘 중에 한 사람이 완전히 죽거나 이제 질 때까지, 이길 때까지 이제 끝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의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화목하거나 어떤 분쟁을 해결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는대요. 왜냐하면 나는 옳고 저쪽은 틀렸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편이고 저쪽은 마귀 편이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 안에서 이 분쟁이 생겨서 교회 안에서 교인들끼리 다투면은 이 끝까지 가는 경우, 이런 경우가 사실은 우리 일상에도 반복되어지고 이 교회 안에서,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엄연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차라리 한판 싸우거나 뭐 이렇게 술자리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렇게 화해가 되어지고 중간에 합의점을 찾는데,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다는 교인들이 화해가 안 되고 끝까지 미워하고 끝까지 나뉘어져서 서로 등을 지게 되는. 그래서 더군다나 고린도 교회는 정말로 이거를 자기들끼리 해결을 못해서 성도들끼리의 다툼을 결국 어디까지? 세상의 법정 소송에까지 끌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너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평소에 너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구원받지 못했다고 그렇게 경히 여기는 사람들 앞에까지 이 사건을 끌고 들어가느냐. 이것만 가지고도 이미 너희들은 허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5절 말씀 보면 너희 중에 성도들 간에 갈등조차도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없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3절에는 성도들이 심지어는 천사들을 재판할 수 있다, 판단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세상 일 가지고 그조차도 판단을 못해서 세상 법정 재판관에게서 판단을 받는다는 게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냐 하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7절 말씀 보면은 피차 고발한다, 피차 고발한다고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미 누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서로 고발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얘기다? 틀렸다는 이야기죠. 잘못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오죽하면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좀 손해를 보는 게 어떠냐. 차라리 손해를 보라는 거죠. 예수님이 피값 주고 산 형제의 허물을 너희가 덮지 못하고 서로 속이고 속는다는 게 그게 말이 되냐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9절 10절 말씀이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으로 받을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이 얘기는 뭐냐면은 거기서 이제 음행한 자, 우상숭배한 자, 간음한 자, 탐색한 자, 남색한 자, 도적, 탐욕, 술 취한 자, 모욕한 자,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는데 왜 이런 얘기를 중간에 갑자기 끼워 넣냐 하면은 사실은 이 얘기가 세상 사람들 이야기가 아닙니다. 엄연히 교회 안에서 형제들을 대상으로 너희들이 이런 종류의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형제들을 불러다 같이 술을 마시고 있고 형제들 대상으로 속여 빼앗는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아무리 은사가 많고 탁월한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 되지 못한 교회는 세상에 아무런 선한 영향력을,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보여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미 교회 안에서 화목하지 못하고 분열하고 형제들끼리 서로 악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거는 첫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정말로 성령 안에서 온전히 연합할 수 있도록, 또 서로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도록 끌어안고 정말 용서하고 갈 수 있도록, 서로 미워하는 것보단 차라리 손해를 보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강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말로 교회 안에 형제 가운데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면은 우리 자신이 또 해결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눈살을 찌푸릴 만한 그런 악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불의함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교회가 정말 주님 앞에서 회개해야 될 제목이고 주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될 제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이제는 아, 주님, 정말 우리 자신부터 내가 형제를 향하여 속여 빼앗는 일이 있지 않는가. 형제에 대해서 자매에 대해서 정말로 세상에서도 정말 눈살을 찌푸리는 그런 악들을 행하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 마음의 중심에 정말 그런 악들을 제거해 주시고 그런 불의가 있다면 정말 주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들이 오히려 정말 세상의 판단을 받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그런 큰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주지하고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 옷깃을 여미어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 안에 불의한 일이 있다면 나와 너의 관점으로 풀 게 아니라 각자의 이해관계에서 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복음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도록 주여 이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의 기준 너의 기준 모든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복음 앞에서 말씀 앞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각자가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 높임받고 하나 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